폼을 끼우실 텐데 모델 손에 폼을 끼우시기 전에 만약에 과제가 젤 원톤이 나왔다면 지금 선생님이 하시는 것 같이 물론 뭐 저렇게 꼭 하셔도 되고 어, 폼이 두꺼운 경우에 저거 꼭 붙이지 않으셔도 돼요. 저거 붙였다면 만약에 저거 두께 때문에 음, 프리 엣지가 벌어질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 갖고 계신 폼이 좀 너무 부드럽고 힘이 좀 음, 없는 것 같다 그러면 저 뒤에 가운데 딱지를 뒤에다 붙이셔도 되고요. 근데 젤 원톤은 굳이 저는 지양하지 않습니다. 젤 원톤은 그냥 하셔도 되고요. 손톱 모델을 좋은 분을 구하셨다면 양옆에 살이 없거나 또는 모델을 구하실 때도 sculpture와 젤 원톤은 조금 어, 나이가 좀 어린 분들을 선택하면 양옆에 살이 그렇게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폼 끼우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가운데 딱지가 들어있는 부분을 어, 하이포니 키움 위치만 살짝 오려서 꼭 오벌 같은 경우는 아니래도 이렇게 오리신 다음에 C커브 스틱을 이용해서 모양을 잡으시고요. 근데 저 폼을 끼실 때 중요한 거는 젤 원톤 sculpture든 투톤 French sculpture든 손톱 모양보다 약간 약간 작은 스틱을 이용해서 폼을 재정해 주시면 훨씬 더 손톱 모양이 완성도가 높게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젤이든 sculpture든 간에 두께가 올바르지 않으면 금방 벌어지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젤에 자, 지금 보시면 선생님이 하이 포인트 위에다 어, 우드 파일을 놓고 폼과 평행선이 되는지 확인하고 계시죠. 이렇게 평행선이 되면 폼이 올바로 껴진 거니까 여러분들이 폼 끼우기를 하실 때 어, 자기 점검을 하기 위해선, 자체 점검을 하기 위해선 우드 파일로 하이 포인트에다 대고 저렇게 평행선이 되는지를 확인하시면 올바른 폼 끼우기를 쉽게 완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